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복이네 먹거리 국산 탈피 들깨가루 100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소함 가득한 들깨가루를 21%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건강한 식탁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 곰곰 국산 통들깨 가루 150g, 1개가 31% 할인된 7,520원에 신선한 국내산 들깨로 만들어 더욱 믿음직스러워요. 건강한 식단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청정 자연에서 온 국산 들깨 100%의 고소한 풍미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탈피하여 부드러운 들깨기 피가루를 넉넉하게 즐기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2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곰곰 국산 통들깨 가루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통들깨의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국산 100% 통들깨가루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풍미가 일품인 들깨가루를 28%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식탁을 만.